시즌 개막도 하기 전에 팀의 심장이 동시에 멈춰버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배구에서 세터는 엔진이자 두뇌다. 그러나 정관장은 지금 그 두 개의 심장을 한꺼번에 잃고 말았다. 출발선에 서기도 전에 무너져 내린 비극, 그리고 전례 없는 위기. 팬들은 경악했고 구단 내부에서는 개막일 깜짝 메가트레이드 설이 터져나오고 있다. 정관장이 맞닥뜨린 현실은 냉혹하다. 주전 세터 염혜선은 지난 시즌 종료 직후 수술대에 올랐고 현재 회복 중이지만 풀타임 소화는 사실상 불가능하다. 팬들이 다 아는 것처럼 세터는 공격수들의 호흡을 조율하고 리듬을 설계하며 한순간의 판단으로 경기의 흐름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자리다. 그 한 명이 빠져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치명적이다. 하지만 불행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컵대회에서 김채나가 코트에 쓰러진 순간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으로 남아있다. 네 세트 결정적인 랠리 도중 공을 토스한 직후 착지 과정에서 발목이 꺾이며 비명을 지르던 장면. 결국 들것에 실려나갔고 병원 검진 결과는 끔찍했다. 최소 삼 개월 이상 결장. 왼쪽 발목 인대 파열. 수술 여부에 따라 시즌 중반까지 복귀조차 불투명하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은다. 단순 염좌라면 이에서 삼 주면 복귀 가능하지만 인대 파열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부상이다. 여덟 주에서 열두 주가 기본이고 재발 위험까지 크다. 세터 포지션 특성상 점프와 착지가 반복되는데 불안정한 발목은 선수 생명 전체를 위협한다. 실제로 과거 V리그 여자부에서도 발목 인대 파열을 겪은 세터들이 이전 같은 기동력을 되찾지 못하고 주전 경쟁에서 밀려난 사례가 여러 번 있었다. 원래라면 김채나에게 이번 시즌은 인생의 도약 기회였다. 더 안타까운 것은 시기였다. 염혜선이 수술로 장기 공백에 들어가면서 사실상 넘버원 세터의 기회가 주어졌던 순간. 그러나 그 꿈은 발목 한 번 꺾이며 산산조각났다. 팬들은 분노와 절망을 동시에 토해냈다. 하필 지금이냐, 운명이 너무 가혹하다. 결국 팀은 주전 두 명을 동시에 잃는 초유의 사태에 직면했다. 신인 최서현뿐이다. 남은 카드는 단 한 장. 신인 드래프트 당시 키와 투지를 겸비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아직 프로 무대 경험은 턱없이 부족하다. 현대건설 시절에도 김다인, 김사랑 등에 밀려 주전 기회를 얻지 못했고 정관장 이적 후 컵대회에서 잠깐 모습을 보였을 뿐이다. 그마저도 팀을 안정적으로 이끄는 데는 한계가 뚜렷했다. 이제 감독은 시즌 초반 팀의 엔진을 고스란히 미숙한 루키에게 맡길 수밖에 없는 처지다. 구조적으로 성적 추락을 피할 수 없는 위기다.
단순한 불안이 아니다. 안예림이 과거 세터로 뛰었으나 이번 시즌부터 미들 블로커로 포지션을 바꾼 것도 악재다. 사실상 대체 카드 자체가 없다. 컵대회에서 두 경기 연속 패배로 조기 탈락한 것도 우연이 아니다. 세터 부재로 공격 패턴이 단조로워지고 수비 연결이 어그러지며 팀 전체가 개막도 전에 붕괴 조짐을 보이고 있다. 구단 내부의 위기감은 이미 폭발 직전이다. 이대로는 시즌 초반부터 연패 늪에 빠질 수밖에 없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잘라 말했다. 단순히 다른 포지션을 보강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바로 트레이드다. 결국 해법은 하나뿐이다. 그러나 이 카드가 결코 간단하지 않다. 세터는 V리그에서 가장 귀한 자원 중 하나다. 다른 구단이 쉽게 내줄 리가 없다. 그렇다면 정관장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 충격적인 빅네임을 내주는 메가 트레이드. 팬들도 감지하고 있다. 이 정도면 스타 플레이어 한두 명은 내줘야 한다. 실제로 구단 내부에서도 의견이 극명히 갈린다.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다는 쪽과 지금 안 하면 시즌을 통째로 포기해야 한다는 쪽. 일각에서는 개막일 전 깜짝 발표 가능성까지 점치고 있다. 이미 컵대회에서 두 번 패배하며 위기를 노출했기 때문에 정규리그 시작 전 과감히 세터 보강을 하지 않으면 시즌 초반부터 하위권에 고착될 수 있다는 위기감 때문이다. 만약 개막일에 전격 트레이드가 터진다면 이는 배구계를 뒤흔드는 초대형 뉴스가 될 게 분명하다. 전문가들은 이 사태를 두고 정관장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올 시즌 순위 판도가 요동칠 것이라 전망한다. 스포츠 평론가 K씨는 이렇게 말했다. 신인 한 명에게 모든 걸 걸고 가는 건 자살행위다. 하지만 반대로 메가트레이드는 구단의 미래를 내주는 도박이 될 수 있다. 딜레마의 극치다. 팬들의 반응은 뜨겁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하루에도 수십 개의 글이 쏟아진다. 지금 트레이드 안 하면 시즌 망한다. 차라리 올해는 버리고 내년을 준비하자. 프런트가 이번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정관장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다. 심지어 염혜선 김채나 동시 이탈은 저주 같다는 과격한 표현까지 나온다. 정관장이 선택할 길은 명확하다. 위험을 감수하고 메가트레이드를 단행해 위기를 정면 돌파할 것인가? 아니면 초반 추락을 감수하고 신인의 성장에 미래를 걸 것인가? 이 선택은 단순한 시즌 운명이 아니라 구단 전체의 향후 궤적을 결정할 중대 분수령이다. 현재 팬들의 시선과 귀는 오직 하나, 정관장이 어떤 카드를 꺼내들지에 집중돼 있다. 메가트레이드로 위기를 극복할 것인가, 아니면 최악의 시즌을 기록할 것인가? 그 답은 머지않아 공개될 것이다.